식품은 크게 세 가지로 품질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느낄 수 있는 색상이나 크기, 형태 등의 시각적인 요소, 혀나 코로 느낄 수 있는 맛과 향미, 마지막으로 음식을 씹으면서 치아와 혀 사이에서 느낄 수 있는 감촉과 조직감이 있습니다. 식품이 맛있다는 것은 단순한 그 맛뿐만이 아니라 혀에서 느끼는 느낌, 씹히는 촉감 등에 직접 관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은 구강에서의 물리적 자극이나 촉감 등에 의해 단단하기나 연하기, 점성, 탄력 등을 알고 그것에 의해 식품의 선도, 숙성도, 삶은 정도 등 그 품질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기존 사용하는 조직감 측정 장비입니다. 기존 조직감 측정 장비는 조직감을 나타내는 파손 강도를 측정할 때 1회 또는 2회의 파손 시 식품이 가지는 특성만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이나 두 번의 측정에 시료의 파손 불가로 실제 구강에서의 저작 효과로 느끼는 감촉을 측정할 수 없으며 단순한 기계적 강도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음식을 섭취하는 동안 반복적인 저작 작용을 통해서 음식을 섭취하게 됩니다. 조직감이 처음에는 강하지만 몇 번 씹으면 부드러워질 수 있고 지속적으로 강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사실 매우 중요한 조직감의 요소입니다. 강원대 식품공정공학 연구실 윤원병 교수팀은 구강에서 음식을 섭취할 때 반복적으로 저작하는 것을 모사하는 것 같은 지속적으로 변화하는 조직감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와 해석법을 개발했습니다. 윤원병 교수팀이 개발한 구강모사 식품조직감 측정기기 기술을 통해 반복적인 저작작용 동안 변화되는 조직감을 연속적으로 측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가 조직감이라는 식품의 특성을 측정하는 데 있어서 기존의 장비 같은 경우는 우리 입안에서 작용하는 반복적인 저작작용을 흉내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은 소비자들을 모아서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시간 또 그리고 비용이 굉장히 많이 손실되는 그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장비는 우리가 간단한 장비로서 입안에서 식품을 실제로 저작하는 효과를 그대로 모사할 수 있는 장비로서 아주 소형이며 또한 기존의 장비에 탈부착할 수 있는 그런 손쉬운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발한 장비를 활용해 식품 초기 상태부터 지속적으로 저작하는 동안 어떻게 조직감이 변화됐는가를 측정한 실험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서로 다른 소시지를 가지고 한 실험입니다. 성분의 차이에 따라서 또는 첨가하는 내용물에 따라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소시지의 조직감이 명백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땅콩버터를 사용한 실험입니다. 땅콩버터는 처음 씹을 때나 여러 번 씹을 때나 식감의 차이를 일반적으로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땅콩버터에 첨가물이 들어가면 서로 다른 사이클 데이터를 보이고 있습니다. 윤원병 교수팀이 개발한 구강모사 식품조직감 측정기기의 장점은 기존의 조직감 측정기에 탈부착식으로 부착 사용이 가능한 것입니다. 탈부착식 액세서리 형태로 기존 장비를 활용할 수 있으며 기존 장비가 없는 소비자를 위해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stand-alone 장비도 개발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음식을 저작할 때 조금만 누르는 게 아니라 완전히 부서질 때까지 수차례 저작을 하면서 우리가 삼킬 정도까지 씹게 됩니다. 근데 실제 우리 품질은, 식품의 품질 같은 경우는 한 번 씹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부서뜨려 가면서 품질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씹을 때 변화되는 식품의 품질을 측정하는 장비는 현재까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 개발한 이 RDEC라는 장비가 우리가 연속적으로 저작하면서 품질이 변화되는 정도를 측정할 수 있는 유일한 장비라고 생각합니다.